안녕하세요, Hyojason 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제가 삼 일 있다 이제 이사를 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과 저를 만나게 해줬던 저희 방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방을 오늘 한번 공개를 해보고요. 공개와 동시에 어떻게 내무실로 변했는지 한번 정말 마지막으로 추억 삼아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내무실 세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우선 현재 다 치워놓은 상태입니다. 다 치워놓은 상태인데 저희 침대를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말씀을 드리면, 이게 수납장 침대예요. 수납장 침대여서 이 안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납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이제 수납이 가능하고 이게 또 분리도 돼요. 한번 그럼 분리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. 뚜뚜루뚜루뚜뚜. 저희 집 저 반대쪽에는 모텔이 있기 때문에 커튼을 쳐놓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미리 세팅해 놓은 매트리스, 모포, 베개, 그리고 이불을 말아 놓은 침낭, 요거를 이쪽 끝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. 뭔가 내무실의 기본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끔 세팅을 해놓고요. 이건 이제 티비 다입니다. 뭔가 내무실에 티비를 설치를 하고, 예전 군대에는 없어서는 안 될 다리미, 그리고 판, 요것도 제작을 했어요. 반합처럼. 그리고 이 안에는 전투화 다리는 솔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무조건 전투화 활동 안에 있어야 되겠죠? 쓰리버슨으로 이렇게 놔줍니다. 그리고 내무실에 전투복이 좀 있는 것처럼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. 달력을 빼고 이런 식으로. 충성! 병장 효자손 내무실 이전을 명받습니다. 예, 신고합니다. 충성! 앞으로 이사가는 집에서도 여전한 퀄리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. 마지막으로 전군 구독하라! 아이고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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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얘 이거 물이나 한잔 갖고 와라. 이 맛에 군생활 합니다.